자, 안녕하세요. 저는 마인투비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고인 리뷰 같은 건데요. 기리님이 하시는데, 실수. 자, 기리님이 하시는데, 기리님이 지금 기리님이 고인 리뷰를 하고 있어요. 뭐 샤워 같은 거 했잖아요. 지금은 안 하시지만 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한 번쯤은 딱 나도 해보고 싶다, 진짜 진짜 해보고 싶다 해서 이 방송에서 올리게 되는 겁니다. 네, 한번 해서 딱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샤오입니다. 왜 샤오를 선택했냐면 <clears throat> 제가 시작할 때부터 샤오를 40레벨 선택했을 때 바로 샤오를 썼어요. 샤오는 마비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샤오를 많이 썼기 때문에 마비로 잘 캐리를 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샤오를 선택했습니다. 자, 자리도 다 해놓았습니다. 자, 보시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놓았고요. 별로 이렇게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은 펫은 반격을 하는 게 나아서 브브 때문에 반격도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샤오도 좀 반격이 있나? 없는 것 같아요. 있네. 그래도 네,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반격이 나을 것 같은데.
건들면 물어버린다.
근데 저 U 생겼어요. U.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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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U, U. 펫은 이렇게 있어요. 저는. 아, 이건 파야 돼. 이렇게 있어요. 펫은. 네, 이렇게 있습니다.
딱히 널 위한 건
자, 세리가 한 개 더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결투장으로 가도록 하죠, 여러분. Let's go! <clears throat> 지금이 골드예요. 떨어진 게 아니라 떨어졌다고 해야 되나? 일단은 뭐 플래티넘이었는데 뭐 기간 지났다고 뭐 루비나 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 준다고 골드 딱 내려가더라고요, 몇 번씩. 그래가지고 이렇게 골드에서 한번 방송을 찍어보려고 했습니다. 제가 플래티넘에서도 잘 지기 때문에 골드에서 조금 안 지기 때문에 골드에서 시도해보는 겁니다.
어디 한번 막아봐.
자, 보시도록 하죠. 잘난 슈키님이네요. 연이 죽이고요. 좋습니다. 벌써부터 와, 일단 샤워가 지금 화력을 안 보여주고 있는데 좋습니다. 우리 브브가 지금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고 있는데 속공이 별로인지, 자, 샤오가 마비라도 안 걸어주고 가만히 있고 죽어버리네요. 자, 그러면은 애들이 다 캐리를 해줘야 되죠. 좋습니다. 자, 비담은 죽여버리고 일단은, 자, 이제 이턴일 버티든가 해야 되는데 지금 불리한 상태인 것 같은데, 아까 전에 그 뭐지 써버렸기 때문에, 브브가 각성 스킬을 써버렸기 때문에, 아, 잠깐만요. 이것만 버티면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버티면, 아, 이겼다. 여러분, 이겼습니다. 우리 멜키르가 캐리를 해줬습니다. 야, 우리 멜키르. <clears throat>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우리가 함께라면
기한이 있네요. 자, 그러면 샤오가 이번에는 활약을 보여줄지 아니면 보여줄지. 델론지한테 마비를 죽어요. 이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샤오가 이번에 딱 괴력의 난동으로 브브가 딱 가주네요. 그럼 한 번 더 가죠. 자, 브브가 요즘에 활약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브브가 가게 되면은, 야, 이거는 브브 영상인데요, 아이. 와, 싹쓸이 해버린다, 그냥. 야, 브브가 또 흑백 항공까지 쓰면서, 와, 애들은 그냥 가만히 있고 브브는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테오 혼자 남았죠? 근데 다 죽어버리면, 아, 이렇게 되면은 곤란한데, 빨리 멜키르 각성 스킬을 떠야 되는데, 아, 좋습니다. 아, 아직 안 죽을 것 같은데? 안 죽네요. 저, 그러면은 멜키르가 빨리 각성 스킬을 떠줘야 될 텐데, 아, 어? 아, 턴 지났나 보다. 그 아까 전에 추격을 썼잖아요.
재밌는 거라면
아닌가? 저는 그런 걸 잘 몰라요. 그냥 뭐 피 깎이고 뭐 불사 턴가만 뭐 그런 버프만 들어가면 들어간다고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뭐 턴 같은 거는 신경 안 써요, 저는. 기린님은 잘 설명을 해주시던데 저는 잘 몰라요.
이 사람? 잠깐만요. 이 사람 아까 전에 떴어요. 근데 제가 이기고 있었는데 그 샤오 리뷰한다고 그냥 여기에서 시작한 겁니다. 네. 그 사람 놓쳤습니다. 이기고 있었는데 리뷰하려고 그냥 이걸 나갔습니다. 퇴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점수는 패배해버렸죠. 자, 샤오가 지금 아직 아무것도 보여주질 않고 가만히 있습니다. 아, 이러면은 귀신백이 약하죠. 각성도 아니고 하니까 약하고, 세이는 바로 뒤지고. 좋습니다. 시간 좋고요. 시간 사용할 때 좋아요, 샤오는. 자, 좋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또 샤오가 마비를 걸어주면 좋죠. 좋습니다. 오, 우리 샤오. 샤오가 조금 몇 번씩 보여주고 죽었습니다. 네, 두 개의 스킬을 보여줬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더 활약적이었으면 네, 좋았겠죠. 어둠의 속삭임. 자, 딱 하고 그 다음에 용인성화 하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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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해주고, 아, 살리나요? 그럼 주격으로 가죠. <clears throat> 그렇죠. 그럼 다 죽어버리죠, 여러분. 싹쓸이 좋다. 자, 샤오가 이번 판에는 좀 좋은 모습으로 보여줬습니다. 다음 판은 자, 과연 1900점은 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1800점으로 올라갔거든요. 1700에서 1800점을 넘었습니다, 여러분. 잘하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열심히 가보도록 하죠. 나타다. 용의 진노 쓰고요. 상대편. 그럼 자리 바뀌어지면은 샤오가 앞이면 안 된대. 아, 샤오가 앞에 와버렸고, 저도 용제 진영으로 자리를 딱 바꿔주고 좋습니다. 아, 델론즈 죽였고요. 자, 그러면 어둠 광타를 쓰게 되죠. 딱, 아, 즉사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 즉사 터지면 망하죠. 자, 한 번 더. 좋습니다. 부부가 지금 잘 해주고 있거든요. 다른 애들은 멍하게 거의 있어요. 아, 부부가 지금 잘 활약을 해주고 있는데 나타까지 딱 죽이게 되네요. 와, 짱이다. 나타까지 딱 싹쓸이해버립니다.
구원의 일격으로 딱딱딱. 와, 연인까지 없애는 브브가, 와, 브브 몇 번이나 공격하는 겁니까, 여러분? 브브 태어나봤자 금지된 실험으로 잡나요? 금지된 실험으로 잡았습니다, 여러분. 야, 좋다. 아니, 샤오가 살아있어요. 샤오가 살았는데 린은 죽었고요. 근데 샤오가 이번 판에는 못해줬죠? 와, 브브 진짜 장난 아니다. 브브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네요. 자, 계속 진행하도록 하죠. 자, 브브. 아, 여러분, 챈슬런도 좀 있으면 40대면 각성시킬까요? 아니면 46대면 각성시킬까? 아니면 바로 지금 36이거든요? 지금 그러면 아니면 바로 시킬까? 40대 때가 딱 적당할 것 같은데? 아니면? 아닌가? 40대 때가 딱 적당해요, 제 생각에는. 좀 있으면은 올리도록 하죠. 각성되면은. 자, 도발하고 전기흡공 좋습니다. 아, 피 없겠다. 반사가 있으니까 빛의 창격 관통 있죠? 관통 없나요? 관통 있는 걸로 아는데? 없나? 용민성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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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괜찮습니다. 이러면 빗나가죠? 조금 빗나가서, 네, 린의 공격, 린이 피가 별로 안 깎인 것 같은데, 내려치 보니까 피가 좀 많이 깎였죠? 사신의 심판 가죠? 자, 그래서 테어를 빡 하고 죽이고, 그 다음에, 반사회 때문에 침묵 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샤오가 죽어버리죠. 그럼 피가 더 올라가면은, 지금 델론즈가 에반을 잡아줘야지만 이길 수 있어요. 못 잡아준다면은 집니다, 여러분. 진짜요. 자, 죽으면 안 돼, 델론즈. 델론즈 일단 버텨야 돼요, 침묵 풀릴 때까지. 안 돼, 안 돼. 자, 일단은 테오라 죽였는데, 챈슬런이랑, 챈슬런 살아있나? 한 번 더 살아날 수도 있어요, 근데. 좋습니다. 자, 챈슬런 다이 되고, 그 다음 다시 살아나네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그거 가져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델론즈가 죽어버리고 불사 있긴 한데, 위험한 상태라기 때문에. 좋습니다, 좋습니다. 챈슬런 죽였어. 좋아요. 자, 이겨라. 우리 부부 화이팅! 어? 불사 있었나? 1월?
자, 빨리 죽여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대로 질 수는 없어. 자, 금지된 실험으로 가죠. 금지된 실험. 희생하라. 자, 그럼 칠슬러는 일단 죽였는데, 문제는 에반이라는 거죠, 에반. 자, 그 다음에 암흑해방 가면은 방어는 없어지지만 지금 불리한 상태죠. 방어 있네. 방어 없어졌다. 자, 불리한 상태라서 지금 어둠강탈 가면은 바로 죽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아, 어둠강탈 가서 자폭으로 딱 죽이면 이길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야, 멜키르 불사 있죠. 야, 여러분 이거 보셨나요? 야, 역시 우리 멜키르도 없으면 안 되겠네요. 자, 한 번만 더 가면 될 것 같지만 시간 때문에 좀 그럴 것 같아서. 자, 그러면 저는 많이 튀겼고요. 샤오가 오늘은 별로였던 것 같아요. 샤오가 속공이 안 돼가지고 샤오가 별로였어요. 샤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님의 뜻대로.
샤오가 지금 치명타 확률이 돼 있어서 속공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속공. 저는 속공에 좀 신경을 많이 써요. 이제 속공을 항상 저는 속공을 한 개 넣고 그 다음에 약정 넣든가 뭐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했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그리고 리는 이제 조만간 있으면은 강화를 시키고 올리고 초월도 하고 한 40까지 올릴 예정이고, 또 그 다음 카르마도 이제 올릴 예정입니다. 자, 다 올릴 예정이니, 네. 여러분은 어떤 걸 자주 올리는지 댓글에 남겨주시고 하면 그냥 궁금해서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마인튜브였고요. 구독과 댓글과 구독자가 돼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마인튜브였습니다. 여러분도 유튜브를 찍고 계시나요? 자, 그러면은 안녕. 바이바이.